자, 일단 두 문제를 풀어보자.
네.
506은 fx가 지수함수, gx가 밑을 4로 하는 로그함수야.
네.
둘 다 증가함수인데 그냥 합성된 식을 일단 우리가 구해야 되거든.
네. 네.
얘는 합성 기호를 소괄호로 이렇게 바꿔가지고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그치?
네.
이 합성 기호도 소괄호로 바꿔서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이거 gn이라는 식은 로그 4의 n이야, 그치?
네. 네. 네.
얘가 x자리에 n을 넣으라는 소리니까 로그 4의 n 이렇게 될 건데, 그걸 다시 fx식의 x자리에다가 이거 넣으라는 거야, 하진아.
네. 네.
자, 그러면 이 식의 모습이 어떻게 생겨먹냐면 2의 로그 4의 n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지금 얘가 지수가 로그로 이렇게 표현이 될 때 이 1층, 2층, 3층이라고 볼 때 이 둘이 자리를 바꿀 수가 있어.
2의 로그 4. 네. 네. 네.
자, 그러면 얘는 n이 밑으로 떨어지고, 응?
네.
로그 4의 2 이렇게 표현이 될 거야, 그치?
네.
그럼 얘가 얼마야? 얘가 얼마야?
이거는
응? 2분의 1이잖아.
네.
맞아?
네.
봐봐. 로그 4의 2는 2의 제곱에 진수의 2 이렇게 있는 거니까, 그치?
네.
지금 밑의 지수와 이 진수의 지수가 앞으로 나갈 때 얘는 역수로 나가고 얘는 그대로 나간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2분의 1 이렇게 나가고, 그치? 거기 로그 2에 2가 있는 거니까 2분의 1로 바로 정리가 돼야 돼.
네.
자, 그럼 얘는 n의 2분의 1제곱이라는 거는 루트 n이라는 거지.
네. 네.
응. 이거 다 정리한 게 이제 루트 n이 나오는데, 하진아.
네.
그 값이 자연수가 된다. 그때 100 이하의 자연수다라는 거니까 얘가 자연수가 된다라는 거는 이제 중3 문제지?
네.
그럼 얘가 제곱수여야 된다는 거지? 자연수의 제곱수?
네.
응. 그러니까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4의 제곱. 그치?
네.
그래서 100 이하 10의 제곱까지 가능하다라는 소리야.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노란식을 정리를 해보면 fn식은 2의 n제곱. 여기 n만 넣으면 돼, 그치?
네.
자, 근데 그거를 다시 gx식에다가 x 자리에다가 2의 n제곱을 쓰라는 거지?
로그 4의 2n.
그렇지. 그럼 이 모습이 로그 4의 2의 n제곱 이렇게 될 거야, 그치?
네.
이해되세요? 자, 그럼 얘가 이제 실수배로 나가긴 나갈 건데 이 로그 값은 얼마로 계산이 된다는 거야?
2분의 1.
응. 이거 똑같잖아. 2분의 1, 그치?
자, 그러니까 얘가 2분의 1로 계산이 되니까 2분의 n이었어.
네.
자, 근데 얘가 또 자연수가 돼야 된다, 그치? 그럼 n이?
네. 짝수.
짝수라는 얘기를 하는 거다.
네.
자, 그럼 얘도 만족시키고 얘도 만족시켜야 되잖아.
네.
그치? 그럼 아까 전에 얘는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이렇게 제곱수가 가능하다라고 하지 않았어?
맞아요.
맞아?
네.
자, 그럼 이 중에서 짝수인 것만 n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지?
네.
응?
네.
그래서 그 모든 자연수 n의 값에 합을 구하라는 문제였어.
네.
그러니까 뭘 이제 더해야 돼?
4, 16, 36, 64, 100,
4, 16, 36, 64, 100. 이렇게 더하라는 거지, 그치?
네.
그럼 답이 얼마일까요?
220.
답이 220. 얘가 100이니까 220 나오죠, 그쵸?
네. 네.
잘했어. 자, 그다음 507번을 보면은 맞는 걸 찾아야 돼, 하진아.
네.
응. 자, 그럼 기역은 맞을까, 틀릴까?
맞아요.
맞아? 기역은 맞아? X가 1보다 크니까, 응?
네.
4 넣어봐, 4.
2.
X자리에 4 넣어봐. 그럼 얘는 로그 2에 4니까 당연히 2고, 그치?
네.
그 다음 얘는 로그 3에 4니까 얘는 로그 3에 9가 돼야 얘가 2잖아, 그치?
네.
로그 3의 진수가 9가 돼야 이게 2인데 그거면 2보다는 작은 숫자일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러니까 당연히 얘가 큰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해도 돼.
네.
그치?
네.
자, 근데 우리가 이 로그 2의 x랑 로그 3의 x 그래프 정도는 그릴 수 있어야 되거든요?
네.
응?
네.
그럼 지나는 점 몇 개만 찍으면 된다 했지? 자, 한번 봐봐. 내가 로그 2의 x 그래프를 그리고 싶다.
두 개.
자, 그럼 얘는
네. 1.
y 증가함수인데, 그치? 하진아, 응.
네.
언제 y가 0이 나와?
1이요.
그치? 이 진수가 1일 때, 그치?
네.
Y가 0이 나오기 때문에 로그 함수는 이 기본형이 항상 1,0을 지나는 함수라는 거야, 그치?
네.
그래서 이 점 지나고 그 다음에 2,
1. 아, 2.
맞아. 2, 1을 지나야 돼, 그치?
네.
로그 2에 2가 1이니까 2,1을 지나야 돼.
네.
그 다음에 4, 얼마를 지나야 돼?
2.
4, 얼마?
2.
2를 지나야 돼. 그러니까 이런 점들 연결하면 되는데 2분의 1, 는 얼마를 지나?
네.
x가 2분의 1일 때나 지나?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1을 지나야 되니까 이런 점들을 쭉 연결을 해주면 이게 지금 로그 2의 x 그래프야, 그치?
네. 네.
자, 그러면 얘가 점점 가까워지는 이 점근선은 x는 0이란 말이야.
네.
즉 y축이란 말이야, 그치?
네.
Y축이 점근선이면서 이렇게 증가하는 로그함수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지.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점근선은 항상 이 진수를 0으로 만드는 그 x가 점근선이 되는 거야.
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것도 그래프로 그려볼게. 그럼 이것도 몇 개만 점을 찍으면 되잖아.
네.
얘는 1, 0을 당연히 지날 거고, 그치?
0. 네.
3,
1.
3,1을 지나. 맞지? 그 다음에 9,
2.
6, 7, 8, 9라 했을 때 9,2를 지나야 되니까 이제 얘는 이런 식의 로그함수가 그려진다.
네.
자, 로그함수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 밑이 커지잖아.
네.
잘 봐봐. 그러면 얘가 이제 x축에 가까워지고 y축에 가까워지는 거야.
네.
응. 자, 그러면 얘가 물어보는 건 이 흰색 로그 2의 x 그래프와 노란색 로그 3의 x 그래프에서 x가 1보다 큰 부분을 보라는 거였어.
네. 네.
그럼 x가 1일 때는 여기잖아. 1,0.
네.
그럼 두 그래프의 교점이라고도 할 수 있고 두 그래프의 x절편이라고도 할 수 있는 점이거든.
네.
근데 그 점보다는 그 x는 1이라는 이 x는 1이라는 점보다는 1보다 크다 했으니까 오른쪽에서 그래프를 생각을 하라는 거야.
네.
1 오른쪽에서.
네.
자, 그러면 아무데나 이런데. 그러면 흰색이 더 함수값이 항상 클 수밖에 없겠지. 그치?
네.
이해돼?
네.
자, 그래. 그래서 얘는 이제 맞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자, 그럼 이제 얘는 봐봐. 로그 2x는 지금 흰색 그래프잖아.
네.
그치?
네.
근데 얘는 로그 3의 x 그래프를 이 노란색을 어떻게 해야 이렇게 돼? 응?
음.
이걸 어떻게 해야 이런 식이 나와?
예, 왼쪽으로 1.
그렇지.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을 해야 니은에 있는 식이 나온단 말이야. 니은에 이 식이 나온단 말이야. 그치?
네.
자, 그럼 이 노란색 그래프를 왼쪽으로 한 칸씩 옮겨볼 거야. 자, 그럼 이 1,0은 여기로 가겠지.
네.
오른쪽.
그리고 3,1이었던 거는 2,1로 가겠지.
네.
그리고 9,2였던 건 8,2로 갈 거야. 그치?
네.
그래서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고 그럼 점근선의 방정식도 왼쪽으로 한 칸 이동을 하겠지.
네. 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이 점근선의 방정식이 될 거야.
네.
근데 아까 뭐라 그랬어? 이 진수를 0으로 만드는 x값, 즉 x가 마이너스 1이잖아.
네. 네.
그게 점근선의 방정식이 된다 했어. 그치?
네.
응. 잊지 말고. 자, 그래서 지금 흰색과 빨간색을 이제 비교하라는 거거든?
네.
자, 그럼 0에서 2 사이를 보라는 거는 이만큼을 보라는 거야. 0에서 2 사이니까, 그치?
네.
맞아?
네.
자, 그럼 흰색 그래프도 2,1을 지나지?
네.
빨간색 그래프도 2,1을 지나게 평행 이동이 됐어, 그치?
2,1. 네.
자, 그럼 이 범위에서 빨간색 그래프와 흰색 그래프가 즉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인데 여기서 만나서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 여기를 보라는 거잖아, 그치?
빨간 부분이 그래프.
그럼 빨간색이 다 크지, 빨간색 그래프 얘가.
네.
흰색보다 함수값들이 전부 다 위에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
무조건 크다.
여기서는 이제 만나는 거고, 그치?
네.
그러니까 니은도 맞다고 확인을 할 수 있겠지.
맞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디귿은 지수함수랑 로그함수식이 더해져 버렸어. 하진아,
네.
이런 걸 우리가 초월함수라고 하는데 이거는 풀이 방법이 그래프를 그려서 생각을 해도 되고, 음?
네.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실 얘도 증가잖아.
네.
그렇잖아? 계속 y값들이 응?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고 얘도 증가함수잖아, 하진아.
네.
어떤 음의 실수 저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서 증가하는 함수인데 그럼 얘도 함수값이 증가하고 얘도 함수값이 증가하기 때문에 결국에 이 두 개를 더한 값도 항상 증가할 수밖에 없거든?
네. 네. 0.
그치?
네.
어떻게 증가하는지는 모르겠어. 하지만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치?
네.
이런 거 우리가 순증가라고 하거든?
네.
자, 그러면 이 더한 식의 그래프를 그냥 빨간색 증가한다라고 볼 때 이거에 봐봐, 이 빨간색의 그래프와는 0이라고 써놓은 거는 x축과 만나는, 이게 x축과 만나는 그 교점이 알파라는 얘기거든?
네.
여기가 지금 알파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 자, 그럼 그 알파가 2분의 1과 1 사이라고 줬잖아. 잘 봐봐. 그럼 이 알파라는 애는 2분의 1과 1 사이에 있는 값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네. 네.
내가 이 식을 만약에 새로운 식 hx라 할게. 두 개 더한 거를. 잘 들어봐.
네.
자, 그럼 얘는 h 2분의 1 값은 음수가 나와야 되고 h1 값은 양수가 나와야 된다라고 이 상황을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
네. 네. 0. 네.
그치?
네.
자, 그러면 2분의 1을 여기다 넣어서 계산을 직접 해볼 거야.
네.
그럼 얘는 2분의 1을 넣으면 얼마야?
루트 2.
루트 2고 여기다 2분의 1을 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거든? 그럼 이건 1.4에서 1 정도를 빼는 거니까 얘는 음수가 아니라 양수가 되는 상황이 생겨버려.
양수. 네.
그래서 이건 틀린 거야.
네.
이건 틀린 거야. 음수라고 할 수 없는 거잖아. 그치?
네.
자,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 사실은 얘는 그래프로 한번 생각을 해볼래 해서 나온 문제거든?
네.
자, 그럼 이거를 봐봐.
네.
2의 x제곱 플러스 로그 2의 x가 0이다 라는 디귿의 식을 2의 x제곱 그 다음에 넘길 거야.
네.
마이너스 로그 2의 x제곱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잖아.
네.
그치? 잘 봐봐. 자, 그럼 이제는 얘 그래프 그릴 수 있지?
네.
그리고 얘는 이 마이너스를 로그 2분의 1의 x 이렇게 바꿔서도 상관없지.
네.
얘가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얘가 이렇게 앞으로 나가게 되는 거잖아. 자, 그래서 봐봐. 하나는 자, y는 2의 x라는 지수함수를 그릴 거고, 그리고 하나는 y는 로그 2분의 1의 x라는 로그 함수를 그려볼 거야.
네. 네.
자, 그럼 점 몇 개만 찍으면 되잖아.
네.
얘는 0,1, 1,
1. 2.
2. 그치?
네.
그래, 마이너스 1, 그러면 2분의 1이지?
2분의 1 루트 2. 네.
어?
네.
그러니까 이런 지수함수를 그리면 될 거야.
네.
이렇게 올라가는 이게 y는 2의 x 그래프, 이거는 그릴 수 있잖아, 진이가. 그치?
네.
자, 그 다음에 얘를 그릴 건데 얘도 점을 몇 개 찍어볼게.
네.
1, 0은 일단 지나야 돼, 그치?
0. 네.
그리고 밑이 감소 범위니까 요렇게 그려야 되거든, 로그 함수를.
네.
맞지?
네.
그 다음에 2분의 1, 하진아.
2, 마이너스 1.
2분의 1, 당연히 1이야, 그치?
1. 네.
응. 그리고 2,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치? 응. 2, 마이너스 1 이런 점을 지나게 그냥 이렇게 그려주면 돼. 쭉 그려주면 되는데 이렇게 내려가겠지?
네.
일단 중요한 거는 여기 교점이 생겼지, 지금.
네.
여기 지금 교점이 생겼잖아.
네.
그게 얘가 말하는 이 해.
네.
이 방정식을 풀었을 때의 이 해라는 거는 이 교점, 그래프상의 교점을 얘기하는데 이게 지금 뭐라는 거야, 그러면? 알파라는 얘기야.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자, 그럼 얘가 알파가 2분의 1과 1 사이에 있냐 하고 물어봤잖아.
네.
그럼 1보다 작은 건 알겠어. 알파가 지금 1이 여기니까 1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알파가 1보다 작은 건 알겠지?
네.
그럼 뭐만 조사를 해보면 되겠어?
2분의 1.
X가 2분의 1일 때를 우리가 여기다 넣어봐. 로그 함수에다 x가 2분의 1일 때를 넣어봐. 그럼 뭐야?
1.
응. 자, 그럼 얘가 2분의 1일 때 1이라는 거거든?
네.
이 점이 2분의 1,1이라는 얘기거든?
네. 네.
근데 그 교점은 더 왼쪽에 있잖아. 노란색 점이 흰색 요 점보다 왼쪽에 있지?
네.
그러니까 알파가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완전 작아.
2분의 1보다는 큰 게 아니라 작다고 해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그래서 얘가 2분의 1보다 알파가 크다 그랬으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지, 그치?
네.
응. 알겠어?
네.
응. 자, 응?
찍고 있.
508번은 평가원 기출이었대.
네.
네, 범위가 A가 0과 1 사이, 그리고 B는 1보다 크다 그랬어.
네.
근데 fx가 지금 밑을 A로 하는 감소하는 로그 함수고 gx는 밑을 B, 그러니까 증가하는 로그 함수다라는 거야.
네.
알겠어요?
네.
자, 그때 이 fx가 x축과 교점이 생길 거 아니야.
네.
그걸 우리가 x절편이라고 하잖아.
네.
그치?
네.
그럼 y가 0일 때 그게 x절편이잖아.
네.
그럼 얘가 0이 된다라는 거는 응?
네.
로그 함수의 진수가 얼마면 된다?
네.
응? 얘가 얼마면 된다는 소리야? 하진아.
1.
1이라는 소리지?
네.
응. 그때 우리가 이 x축의 교점, 즉 x절편을 찾을 수가 있잖아.
네.
잘 봐봐. 그러면 얘는 진수가 1일 때 이 x절편이 나오니까 그러면 bx가 2라는 소리고 그 x절편
네.
네? x 값이 b분의 2라는 소리니까 얘가 말하는 그 x축의 교점이라는 거는 응?
네. 2. 네.
B분의 2, 0이라는 점이었어. 그치? 요거였어. 어렵지 않아. 잘 봐봐.
네.
응. 자, 그러면 저 로그 함수가 감소함수고, 그치?
네.
요렇게 생겨 먹을 건데,
네.
응? 얘가 지금 fx 이렇게 생긴 로그 함수 식일 건데, 이 교점 있지?
네. 네.
이 교점. 요게 응? b분의 2,0이란 소리야. 어렵지 않아. 자, 근데 그 교점이 뭐라고 했냐면 이 로그 함수 gx 있지? 이 gx의 점근선 위에 있어야 된대.
네. 네.
자, 그러면 이 gx의 점근선을 또 생각을 하라는 거잖아. 그치?
네.
얘는 여기에서는 x절편이 중요한 거고 여기서 지금 여기에 점근선이 중요한 거거든?
네.
근데 점근선이라는 거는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이 진수를 뭘로 만드는?
0.
0으로 만드는 그 x값이 점근선의 방정식이라 했지, 그치?
네.
자, 그럼 얘는 ax가 1이라는 소리고, 그러면 그치?
네. S는 A분의 A분의.
그러면 x가 a분의 1이라는 거야.
네.
그럼 x는 a분의 1이라는 게 점근선인데 이 노란색 점근선이 응?
네.
이렇게 이 점을 지나야 된다라는 얘기야, 이 문제는.
네.
이해돼?
네.
응. 즉, 이 빨간색 상황에서 이 x절편이 이 노란색 점근선 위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는 이 점근선이 이 점을 지나야 된다라는 거라고.
네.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x는 a분의 1이라는 점근선인데 그 점근선 위에 얘가 딱 찍혀져 있어야 된다라는 거니까 얘랑 얘랑 똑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네.
이 x a분의 1과 여기서 구했던 x절편 b분의 2가 똑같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네. 2가 2.
아니, 다 했어 이제. 그럼 a분의 1과 b분의 2가 똑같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였어.
네.
그러니까 x자로 곱하면 응?
B가 2.
2a가 b라는 관계식이 나온다. 그래서 얘가 ab에 대한 관계식을 찾으라 했어. 그러면 2, 3번 중에 답이 있는 건데, 그치?
2, 3 중에. 네.
그치? 근데 A 범위를 생각하라는 거거든? 자, 근데 문제에서 준 범위, 이걸 우리가 여기다 다시 써볼게. A라는 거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데 B라는 건 또 1보다 크다 했잖아, 문제에서.
네. 네.
근데 B가 지금 방금 뭐라고 구했어? 이 B를 2A라고 구했지?
예.
그냥 여기다 2A를 써도 된다는 소리 아니야?
맞아요.
그치?
네.
자, 그러면 얘는 a는 1보다 일단 작을 거야, 그치?
2a는 2보다 작다.
자, 그러면 얘는 양변을 2로 나누니까 2분의 1보다는 크다 이렇게 나와. 그럼 이거 두 개 교집합이니까 2분의 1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다.
네. 네.
그럼 0보다 크다는 것도 만족하게 되지?
네.
그래서 답이 3번이라는 소리다.
3번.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509번을 볼 건데, 자, 509번도 y는 로그 2의 x 그래프가 지금 그려져 있지만 얘가 그려져 있지 않아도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서 이 문제들을 풀어야 돼.
네.
알았지?
네.
자, 그럼 로그 2의 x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1,
0.
0, 2,
1.
1. 그치? 그 다음에 2분의 1, 이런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하지나 자꾸 해야 돼.
마이너스 1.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하나만 더 그리자. 3, 4,
2.
2 이런 식으로. 아이고. 얘가 4, 2, 그치?
네.
5, 6, 7, 8,
3.
3까지만 한번 그려볼게.
네.
여기가 3.
네.
그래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8,3을 지나는, 지금 얘는 사실 책에 그려져 있어.
네.
근데 다시 좀 정확하게 그려본 거야.
네.
자, 그럼 얘가 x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할 거래. 그럼 A가 지금 몇 콤마 몇이라는 거야?
1,0.
<laughs> 당연히 여기 1,0을 A라고 하는 거야.
1,0.
그치?
네.
자, 그럼 OA라는 선분이라는 건 O는 원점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OA라는 선분은 이만큼을 얘기해.
네. 네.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길이가 1짜리 선분인 거야.
네.
자, 근데 얘는 이 노란색 선분을 X축으로 5칸, Y축으로 3칸 평행 이동한 선분.
네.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잘 봐봐. 이게 지금 노란색 선분이잖아.
네.
그치? 여기 지금 노란색 선분이잖아.
네.
근데 이거를 어?
네.
X축으로 5칸. 그럼 뭐야? 하나, 둘, 셋, 넷, 5칸.
하나, 둘, 셋. 네.
그리고 Y축으로 3칸 올리래. 그러면 하나, 둘, 셋. 여기에 그려지겠지?
네.
이해돼? 그럼 얘가 봐봐.
네.
여기 5,3에서 시작해서 6,3에서 이렇게 끝나는 요 자리에 옮겨지는 거야.
네. 네.
이해되지?
얘가 여기로 옮겼다는 거야, 그치?
네.
자, 그래서 이 점이 5,3이라는 점이고 이 점은 6,3이라는 점이 될 거야.
6,3. 네.
자, 그랬을 때 이 로그 2의 x 플러스 a라는 거는 하진아, 이 흰색을 어떻게 해야 요런 식이 될까?
네.
원래 이 흰색은 이거잖아, 그치?
마이너스 A만.
그럼 어떻게 해야 이 식이 될까?
왼쪽으로 A.
x축으로.
왼쪽으로 A.
그렇지. 마이너스 a만큼 왼쪽으로 얼만큼 a만큼 평행 이동을 시키겠다라는 거거든?
네.
자, 지금 얘는 맞나 안 맞나? 얘는 지금 흰색 그래프인데 이 노란색이랑 맞나 안 맞나? 안 맞나?
안 맞나요?
자, 그런데 얘를 왼쪽으로 얼만큼 평행 이동을 시키면 당연히 얘가 왼쪽으로 이동을 하니까 이렇게 만나겠지?
네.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한다면 여기서 이렇게 만나게 되는 상황이 생기겠지?
네.
응. 자, 그럴 때 이 A가 제일 클 때랑 제일 작을 때가 얼마야? 라고 물어보는 거야.
네, 두 점을
그러면 이거 넣고 5,3 넣고 6,3을 넣으라는 거잖아.
6,3.
그럼 A 값이 두 개가 띵띵 나오겠지?
네.
그럼 그 사이에서 당연히 이 노란색과 빨간색이 만나는 상황이 발생한다라는 거야.
네.
아시겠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봐봐. 얘를 넣긴 넣을 건데, 자, 그럼 얘는 이 빨간색이 5,3을 넣었을 때
네.
3보다는 밑에 있어야 되고 y값이. 그 다음에 x자리에 6을 넣었을 때 이 빨간색 y값은
네. 음?
3보다는 커야 된다. 이렇게 최대값, 최소값의 범위가 나오겠지.
네.
자, 그래서 5,3을 일단 넣어볼 거고 6,3을 넣어볼 거야. 어디에? 이 빨간색 여기에.
네.
자, 그럼 넣자. 그럼 이 식이 어떻게 될까? 3은 로그 2에 5 플러스 a 이렇게 되겠지?
5 플러스 A. 네, A가 3.
자, 근데 x에 5를 넣은 함수값이잖아. 이거는 x에 5를 넣은 함수값은 3보다 어때야 된다 그랬어, 엄마가?
3. 작아요.
작아야 된다 그랬지? 그러니까 3보다 작거나 같아도 만나잖아, 그치?
네.
응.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도 해보자. 자, y에 3 넣고 로그 2에 6 플러스 a 식이 이렇게 되겠지?
6. 네.
응. 자, 이렇게 되겠지? 그치?
네.
자, 그럼 얘는 이제 x에 6 넣었을 때 이 로그 함수, 빨간색 함수 x에 6을 넣었을 때 그 함수 값은 3보다 크지?
네. 네.
3보다 커야 얘가 이렇게 만나는 상황이 발생한다 했잖아. 그러니까 3보다 크다.
네.
그럼 3이랑 똑같을 때는 여기 이렇게 딱 붙어 있을 때를 얘기하겠지, 이렇게, 그치?
네.
똑같을 때. 그것보다는 커야 만난다는 거지?
네.
다 했다. 이거 풀면 돼, 이제.
네.
이거 풀면 되는데.
네.
자, 그럼 얘는 로그 2에 얼마야?
8.
8이고, 자, 우변은 그대로 로그 2에 5 플러스 a. 그러면 이제 얘가 밑이 증가 범위인 로그 부등식이 되는 거지?
네. A는 3 이하.
그렇지, 너무 쉽다. 그러면 얘 진수만 비교를 하면 되는 거니까 a가 3 이하.
네. 3 이하.
그럼 여기에서는 a의 최대값이 3으로 나오는 거야.
3. 네.
자, 그 다음에 자, 얘도 얘를 로그 2에 8, 우변은 로그 2에 6 플러스 a인데 로그 부등식 밑이 증가 범위니까 그냥 진수끼리만 비교를 하면 돼.
네. A는 2 이상.
그치?
네.
그럼 a의 범위가 2 이상이어서 여기서는 a의 최소값이 2라고 나오는 그런 문제였어.
2 이상. 2. 네.
근데 이걸 합하래?
합하면 5.
그럼 답은 5가 되겠지?
5. 네.
되겠죠?
네.